재원TV 여행 재밌다.
가자.
우리 여기로 가면 되지.
재원아 이거 쓰자.
얘 두 번 탈까?
두 번으로 2배?
은영이를 타! 재원아, 어때?
오빠가 너무 흔들려.
엄청 재밌겠지?
재원아 앞으로 가, 앞으로. 이거 왜 빨아?
아빠라.
아, 먼저 가래, 먼저 가.
빨리 와서.
아, 네.
아, 세 분 뒤신가요? 네.
엄마랑 영상통화 할까?
재원아, 어때?
진짜 어렵다.
재밌겠어?
응. 그런데 어떻게 하면 안 되고 어떻게 하면 된대?
응. 아빠 그냥 말 잘 들으면 돼. 여기 조심해야 돼, 여기.
어디?
여기 떨어지면 위험하니까.
큰일 나.
이거 꼭 잡아야 돼.
응. 재원아, 지금 못 타러 왔어.
루지.
응.
이것도 루지 맞아?
곤돌라. 아니, 이건 리프트.
와, 이거 너무 재밌다, 리프트.
재원아 재밌겠지?
핸들은 꼭 양손으로 하셔야 됩니다. 한 손은 안 돼요.
자, 여기, 여기.
네, 빨간색 밟으셔도 상관없어요. 빨간 색깔, 네, 여기 빨간 색깔, 빨간 색깔 여기, 네, 빨간 색깔, 네, 빨간 색깔, 보라 색깔.
강아지가 좋아. 의진이도 해볼까? 의진이도 해볼까? 어구, 아니, 위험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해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우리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리하자.
그래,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
뭐 하시는 거예요? 뭐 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기분이 어때요?
좋아. 좋아. 이거 뭐래?
우리는 지금 루지, 어우, 고모 왜 이렇게 못생겼어? 우리, 자,
고모 엄청 잘생겼어.
재원아, 우린 지금 어디 가요?
호텔로.
아니요, 루지 타러 가요.
루지 타러 가요. 루지 타고 호텔.
네, 밥 먹고.
호텔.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내가 제어할 수 있는 속도로 꼭 주시고요.
고모가 잡을게.
지금 타고 계신 루지 바깥으로 신체 부분 같은 거 빠져나가지 않았는지 다시 한 번 더 확인하시고요. 소지품 같은
뭐야? 예. <laughs>
재원이가 들어, 셀카 찍어. 지금 셀카 있거든?
엄청 재밌지?
우리가 지금 1등인가 혹시?
응?
우리가 혹시 1등인가? 재원이 이걸로 셀카 찍어봐. 핸드폰으로.
안녕!
아니, 재원이가 얼굴 봐봐. 재원이가 카메라
안녕!
셀카 찍어봐, 재원이가.
예, 예! <laughs> 예!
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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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휴! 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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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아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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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안 무서워?
하나도 안 무서워. 야, 우와, 진짜, 진짜. Hello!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뭐야?
마지막 구간 속도를 줄이세요.
그게 무슨 뜻이야?
어?
그게 무슨 뜻이야?
아, 너무 빨리 달리지 말아라 이거지. 이야.
안녕. 우리가 빨리 이기지 못한대.
우리가 이겼다.
예!
저 있잖아.
어떤 게
시금치랑 김치를 우와.
달라 달라 달라. 여행 재밌다.
맹이들.
여기가 용암이야?
맨날 용암놀이.
와.
우진아. 우진아.
마지막 탈락이야 여기. 우리 내복 입자.
이쑤시개 있어.
하나. 우리 재원이가 신발 정리 이렇게 한 거 보세요.
잘 봐요.
엄청
예! 예!
불이 꺼졌어.
이건 작은 거고 이건 큰 거야. 아빠 신발이 너무 커?
이야, 너무 재원아.
아따 우리 재원아, 우진아. 내가 마술 부리는 것 같아. 이 지팡이로.
재원아, 빨갛다고 해서 다.
때.
응, 다 했어. 이 재원TV 5에서 짱 나오잖아.
뜯어 먹어.
와, 엄청 깊다. 와.
애기!
빨리 내복 좀 주라니까.
다시 올라.
재원TV. <laughs>